네, 오늘 모하비 차량 여러 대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색깔이 점점 그라데이션으로 연해졌잖아요. 이 차량 제일 연한 색상의 모하비 차량입니다. 이 차량 더뉴모하비 4WD VIP 차량이고요. 2016년 11월 등록된 2017년식 차량이네요. 주행거리 15만 426km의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과 사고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도어, 쿼터 패널 요렇게 들어갔고요. 이 부분 믿차 앱에서 성능 점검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구매 결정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 오토 디젤 차량이고요. 가격 2,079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이렇게 차량을 직접 눈으로 보고 있는데 차량 상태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거든요. 주행거리가 꽤 되는 편이기는 한데 이 정도 상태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외관 상태. 크게 막 눈에 띄게 거슬릴 정도로 막 그런 부분은 없고요. 타이어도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휠도 그렇고 타이어 트레드도 이 정도면은 교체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뒤쪽도 바로 보여드리면 뒤쪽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한 타이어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차량 안쪽 탑승해 볼까요? 핸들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 있고요. 전화 받으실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 왼쪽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있고 정면에 이렇게 주행거리 15만 426km 확인하실 수 있네요. 왼쪽 보시면 이렇게 미끄럼 방지와 함께 4WD가 들어가 있어요. 겨울철 주행도 굉장히 잘 위험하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 친구와 함께라면. 네, 이제 한번 차량 내부 같이 한번 탑승하셔서 안쪽까지 쭉 보실까요?
차에서 되게 좋은 냄새가 나요. 얘 때문인가? 차 안에 이렇게 방향제가 달려있는데 블랙 아이스 향이래요. 겨울철 블랙 아이스 다들 조심하시고요. 네, 앞쪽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아래쪽 보시면 터치 가능한 내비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과 함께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 확인 가능하시고요. 네, 아래쪽 열어주실 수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가능하고 온도 조절 밑에서 이렇게 가능하시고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컵홀더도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 열어주시면 선글라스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쭉 보여드릴게요. 차량 시트 상태는 살짝 주름이 져 있는 정도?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이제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뒤쪽까지 쭉 보여드릴게요. 2열까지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앞쪽에서 시트 약간의 사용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뒤쪽은 앞쪽에 비해서 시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것 같아요. 사용감 전혀 안 보이고요. 외관상으로. 쭉 꺼내주시면 뒤쪽에서도 컵홀더 2개 사용 가능하십니다. 공간도 모하비 차량답게 굉장히 넉넉한 것 같고요. 성인 남성도 충분히 편안하게 탑승해서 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되게 키 크신 성인 남자분들 있죠. 트렁크 공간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뒤쪽 후방 카메라 있고요. 짠! 트렁크 공간 되게 넓죠? 먼저 소개해드린 차량 중에 캠핑카가 있어서 그런지 자꾸 캠핑 생각이 아른아른 하는데 이 차도 들고 캠핑 가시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차박하시기도 되게 넉넉하실 것 같고 해서 굉장히 넉넉한 트렁크 공간. 친구들 막 이사 도와주고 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보여드린 차량 기아 더뉴 모하비였습니다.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 안녕!